경북 상주 비티제이 열방센터처럼 최근 일부 종교시설을 매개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계속되면서 방문자를 중심으로 한 차단 방역이 확산세를 막을 가장 큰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선 신속한 역학조사가 필요한데 코로나십구 삼 차 대유행 시기 위치 확인 시스템, 즉 지피에스 같은 진화된 방역 대응이 그만큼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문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원도 감염 경로나 날짜도 모른다고 진술한 확진자 A씨. 질병관리청의 역학조사 지원 시스템을 활용해 지피에스 정보를 조회해보니 전국적인 집단 감염을 일으킨 경북 상주 비티제이 열방센터 방문이 확인됐습니다.
십 일 날 옥천을 통해서 상주를 이동했구나. 그러면 옥천에서 핸드폰을 끄고 십일 일 날까지 상주 있다가 나오면서 핸드폰을 켰구나.
이처럼 집단 감염과 관련한 확진자 상당수가 진술과 다른 지피에스 추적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전 지역 열방센터 관련 확진자가 구십 명을 넘어선 가운데 대전시는 모든 확진자에 대해 지피에스 전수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집단 감염이 발생한 관평동 맥주집과 관련한 지표 환자를 가려내고 서울 다단계 설명회발 감염 경로를 찾아낸 것도 지피에스 조사 덕이었습니다.
그 기록을 저희가 일일이 지도에 다 찍어가면서 지피에스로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 이게 점차 이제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이아이에스에스 시스템이라는 걸 통해서 손쉽게 그 지피에스를 볼 수 있게.
대전에 이어 세종시도 일상으로 파고든 감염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 대중교통기사를 대상으로 한 전수검사에 들어갔습니다. 또 의심 증상이 없어도 누구나 익명으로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선별진료소 운영 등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맞춰 감염병 대응 방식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